안녕하세요. 첫 순삭겜톡 시간입니다. 이번 달에 모야가 추천하는 게임은 궁수의 전설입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달에 나온 게임인데요. 게임 제목이 좀 이천 년도에 붙여질 만한 이름이죠. 게임의 조작법은 상당히 간단합니다. 드래그를 통해 움직이고 제자리에 서면 자동으로 적을 타겟하여 공격합니다. 게임의 진행은 흔히 봐왔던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다음 맵으로 넘어가는 방식입니다. 솔직히 조작법과 진행만 보면 뭔가 없어요. 근데 중독성 하나는 끝내줍니다. 기존의 슈팅 게임을 해보면 매번 똑같이 이쯤에서 적이 나오고 또 이 타이밍에 공격을 해올 것을 알잖아요. 뭐 이렇게 되면 상당히 게임이 심심한데, 근데 이 게임은 겉핥기식 로그라이크가 있어 매번 달라지는 스테이지를 볼 수 있습니다. 아, 뭐 그렇다고 완벽히 달라지는 건 아니에요. 맵 순서만 조금 바뀌고 몬스터나 숫자 배치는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이라 하면 슈팅 게임은 파워업을 하지만 본 게임은 레벨업을 하여 원하는 스킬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레벨업을 하면 세 개의 스킬이 나오는데 이걸 조합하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플레이어가 스킬을 조합하여 진행하는 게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단점이 좀 있습니다. 공격력, 크리티컬 능력치를 올릴 수 있지만 정확한 수치를 알 수 없습니다. 챕터를 넘어갈수록 기술이 해금되는 방식이지만 너무 좋고 쓸만한 스킬들이 초반에 있어서 그런가요? 해금이 되는 스킬들 중 구미가 당기는 스킬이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 괜시리 쓸모없는 스킬을 만들어 오히려 난이도를 올렸다고 생각이 됩니다. 게임 중간중간 천사, 악마와 거래를 할 수도 있습니다. 뭐 역시 천사는 엄청난 선물 같은 건 안 줍니다. 소소한 선물들을 주죠. 근데 역시 악마들은 뭐를 좀 알아. 비록 에이치피가 달지만 그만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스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컨트롤을 요하는 게임이지만 장비와 재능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능력치가 달라지기 때문이죠. 무기를 시작으로 방어구, 장신구, 펫 등을 구할 수 있습니다. 공격력, 방어력에 영향을 주는 아이템인데 좋은 거 안 끼면 많이 힘들겠죠. 다만 펫은 좀 별로였습니다. 왜냐? 펫의 공격과 적의 몬스터의 공격이 헷갈리거든요. 요즘 쓸데없는 마케팅, 그래픽은 좋지만 이 게임이 저 게임 같고 저 게임이 이 게임 같고 굉장히 특색 없는 게임들이 많이 나오는데 궁수의 전설은 게임성 하나로 구글 인기 게임 일 위에 올랐던 게임입니다. 이런 걸 보면 이제 게임 시장이 조금씩 바뀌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앞으로 궁수의 전설 같은 게임들이 많이 인기를 받아 게임 시장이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